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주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합당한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님의 영광이라는 찬양으로 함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햇살보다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두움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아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직 주님의 큰 은혜와 하나님 자비가 아니면 나아갈 수 없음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아 있으랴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오늘도 예수님과 사람들의 대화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했던 바리새인과 또 다른 사람들의 전략이 실패하고 이번에는 율법사가 등장해 예수님께 시험하려 질문합니다. 율법사는 율법의 최고 전문가로서 자기들이 보기에는 율법을 하찮다고 여기는 것 같은 예수님의 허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어쩌면 적격인 사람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진실은 예수님은 외식으로 가득 찼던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깨닫게 하시려고 안식일에 오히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는 일하면서 일하지 않도록 했던 것들을 비판하시기 하시고 안식일과 또 율법을 주셨던 진정한 이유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셨던 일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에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율법과 자신들의 전통의 규율을 어쩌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크게 여겼던 그들을 무참히 깨뜨리셨던 것입니다. 이 율법사가 삼십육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육백십삼 개에 달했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중요하냐라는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본질, 율법을 주셨던 가장 큰 이유를 관통하는 답을 두, 다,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저자 마태는 율법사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그럴 반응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 가장 큰 계명 앞에서 율법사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들조차 어떠한 대답을 하는 것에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명령은 너희가 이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어 라는 어떤 경고의 메시지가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새롭게 태어나 살아가기로 결정한 자들에게 주시는 삶의 방식이자 삶의 목표이자 기준인 것입니다. 아직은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부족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주님이신 예수로 인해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표지인 것이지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됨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신 성령께 순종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해 주셨고 이 명령에 본인이 직접 순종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은 바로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여정인 것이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 이것은 순종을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종교적 욕심으로 이것을 지켰고 이것을 했고 이런 것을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순종했느냐, 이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나의 선택에 대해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 말이나 할 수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내 말을 점검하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선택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 순종을 행하는 자를 주님이 기뻐하신다, 그리고 자랑스러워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큰 계명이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의 방식으로 깊이 뿌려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서 지속적으로 가장 큰 계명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선택하는 순종이 쌓여져 갈 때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또 새 사람의 부르, 그 옷에, 옷을 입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이 선택과 순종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하반절에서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모여있자 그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사십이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시고 그들이 대답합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누구의 자손이냐라는 질문에 다윗의 자손이다라고 대답합니다. 이는 성경의 메시아 예언들에서 당시 사람들이 가졌던 당연한 일반적인 인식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예언된 대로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자신들을 억압에서 해방하고 다시 자기들의 땅을 되찾고 회복되어지는 강력한 왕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 가장 중요했던 메시아 예언 중에 하나인 시편 백십 편 일 편 일 절 말씀으로 바리새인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는데 그게 사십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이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화자이고 주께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주께서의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 다음에 내 주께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다윗이 예수님을 지금 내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본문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지만 그분이 다윗의 아래에 있는 다윗의 자녀의 한 사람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예수는 바로 다윗도 주라 고백했던 하나님의 아들이자 삼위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본문인 것입니다. 곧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이시며 친히 이 땅 가운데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예언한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바리새인들은 한마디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고 그날부터 감히 묻는 자도 없었다라고 마태는 기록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메시아를 알았고 기다렸지만 그들은 부분적으로 알았습니다. 자기들이 필요했던 말씀만 취하고 자기 눈에 보기에 합당해 보이는 메시아만 인정하고 기다렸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그 누구보다 율법을 암송하고 지키고 금식하고 엄청난 힘을 썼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말씀 전체를 이해하고 붙잡고, 하나님 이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요? 맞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계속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편식하며 자기들의 상황에 맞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직 내 문제와 내가 원하는 하나님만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작은 상자에 담아 넣으려는 어리석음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목적이 여전히 이 땅에서 내가 잘 사는 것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말씀 안에서 새롭게 정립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을 위해서 우리 안에 가득한 세계관과 기준들을 이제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치로 새롭게 정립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골고루 먹으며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고 알아가고 묵상해 나아갈 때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반응하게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가장 큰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이러한 텍스트의 이 지식들이 우리 안에 존재로서 느껴지고 깨닫게 되고 살아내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사모하는 자에게, 오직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당신을 드러내 보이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바리새인들의 어리석음을 볼 때 과연 우리는 바리새인과 다른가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정한 기준과 내 생각으로 주님을 제한하고 내가 만든 신으로서 주님을 섬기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시작과 끝이시고 처음과 나중이신 주님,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성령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문자를 넘어 살아 역사하신 주님의 존재가 우리의 존재 가운데 부딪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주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주님으로 인식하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님을 재단하고 하나님 편식하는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토록 주님을 기다렸으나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않았고 하나님을 오히려 대적했으며 죽였습니다.
하나님, 동일한 일을 우리가 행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하나님 주님을 아버지 비방하고 주님께 교만하게 말하고 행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으로 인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을 의지하여 오늘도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말씀을 우리가 골고루 먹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시며 이 땅을 향한 주님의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허락하신 이 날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주님의 살아계신 역사의 증거이시며 오늘 허락하신 이 날도 주님이 아버지 영광 받으시는 그 날인 줄 믿사오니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 어, 살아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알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되고 잘못된 어, 신앙과 아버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어, 주의 권속들이 있다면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또 사모함으로 간절히 알기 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을 드러내 보이시고 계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